어제 전화 한 사람 있어요?
그러니까.
일단 저는
전화 한 사람은 없는데 전화 받은 사람은 있던데.
어, 형이 받았나?
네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.
네, 혼자 있어요?
누구십니까?
그건 비밀이에요.
아, 몇 층에 살고 계시죠?
몇 층일까요?
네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.
네, 혼자 있어요?
누구, 누구십니까?
그건 비밀이에요.
그럼 말이라도 크게 해주세요.
아, 네.
누구, 누구예요?
아, 그건 비밀이에요.
몇 층에 살고 계시죠?
몇 층일까요?
응? 몇 층이지? 몇 층일까요? 이러는데. 뭐, 누군지 모르겠어. 누군지 모르겠어.
제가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. 너무 부끄러워가지고. 가장 먼저 생각났던 건 혁준 씨. 제 스타일이 좀 많이 가까운 것도 있고, 네, 느낌이 좋아서.
설마 그래도 내 촉이 틀렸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건 목소리 굳이 안 들어도 그 방에서 전화가 왔으면 빼박이잖아요. 오늘 데이트를 했잖아요. 그래서 아, 결국 비갠 뒤에 이제 해가 뜨는구나. 아, 그래, 이러려고 내가 어제 고생했구나 했는데 바로 또 시련이 오잖아요. 변수가 생겼네요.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. 일단 양보는 절대 안 될 것 같고요. 예의는 차리나 뺏길 순 없잖아요. 전쟁 준비해야겠죠 뭐.
<laughs> 뭐야 이게? 어머! 어머! 이게 뭐야?
어디? 어디 와 있어? 나 없어! 거봐, 나 없잖아. 거봐, 나 없잖아.
어, 세 개 남았네. 정호 씨? 진짜 의외인 사람은 정호? 저한테 진짜 적을 줄 몰랐어요.
지금 저 호감 가는 사람들이랑 조금 깊게 깊게 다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혁준이 형은 아직 약간 긴가민가 하더라고요. 잘 모르겠어요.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. 그래서 가능하면 데이트를 해서 보고 싶어요.
신기하네.
네 마음대로, 네 마음이 제일 우선이니까 그것대로 행동을 하라. 그 밑에 내가 지금 너한테 이렇게 편지를 보냈지만 이걸로는 절대 부담감을 가지지 말아라. <laughs> 그러고 보냈네요.
만나서 얘기할 게 있어서 편지 넣었어요. 그리고 내가 좀 이기적이었던 것 같고 내가 형을 좀 불편하게 한 것 같고 미안하다 그러면서 정리할 거니까 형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냥 편하게 평소대로 했으면 좋겠다. 이 얘기 하려고 나왔어요.
은찬이는 마음이 아팠어요.
형이랑 일 대일로 말하고 싶었는데 말할 기회도 없고 내가 형 방 가도 항상 누가 있고 그런데 형은 그게 너무 보여.
아, 아,
막 이 둘러싸인 사람들이 보여. 그래서 가장 눈에 띄었거든.
음,
방은 나는 준, 혁준이랑 쓰고 싶어.
나도 혁준 형이랑 쓰고 싶어.
혁준이랑 쓰고 싶어? 갑자기? 근거 없는 자신감이랄까요? <laughs> 네, 당연히 혁준이랑 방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.
사실은 알고 있었거든요. 제가 어떻게 방을 써야지 모두가 편해질지. 근데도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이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
네가 룸메이트 정해.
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뭐 게임에서 아 그냥 저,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했던 것 같아요. 나, 나는 그러면 안 써봤으니까 정호랑 한번 써볼게.
그래? 그래, 난 찬규랑 쓰... 가자.
어디 갈래요?
어디로 쓸 거야?
우리는 삼 번 가자, 삼 번.
이 번.
그럼 우리가 이 번 쓸게. 딱 처음으로 뭔가 선택을 받아서 아, 다행이다. 이, 이 생각이 들었죠.
솔직히 정호, 정호랑, 정호 씨랑 얘기를 많이 안 해본 것도 있, 있었고 전날에 좀 마음이 좀 더 알아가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가지고.
누가 봐도 선율이 형은 혁준이 형이랑 같이 쓰고 싶은 거야. 근데 정우 형이 또 나타나가지고 그 둘 사이에 이렇게 끼어들었잖아요. 세상에 살벌하더라고요.
누워.
음, 차에서 누워야겠다. 근데 불이라도 꺼야겠다.
불은 왜 꺼?
어? 난 지금
안으로 들어와. 추워.
지금 씻고 있다가로 씻으면.
너가 그럼 안쪽에 자.
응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이따가 잘 때.
난 불 꺼지면 어차피 형한테 딱 붙을 거야. 아니,
근데 나는 음, 잠버릇 몰라. 난 내가 잠버릇 잘 모르겠어. 약간 코 고는 것도 있고.
신기해.
뭐가?
응? 여기서 그냥 어쨌든 형 만났고
응. 응.
진짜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게 너무 신기해. 난 형 좋아.
너는 참 사람을 설레게 하는구나.
왜?
<laughs> 너무 부끄러워.
이러고 나서 형이 최종 선택 때 나 안 하면 진짜
아 진짜 뭐
모를 것 같다. 진짜 무서울 것 같다. 형 그러진 않겠지? 형 그러진 않겠지?
그래 모르지. 그래 모르지.